테헤란의 밤은 무거울 정도로 고요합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일촉즉발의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란 정권이 인터넷을 전면 차단한 것은 단순히 정보를 가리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들의 통제력이 한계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가장 솔직한 고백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위가 아닙니다. 하나의 거대한 체제가 무너지는 결정적 징후입니다. 수십 년간 쌓여온 경제적 모순과 시민들의 분노가 임계점을 넘어서는 순간 우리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중동의 판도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모사드와 미국의 특수부대가 움직이고 있다는 소문은 단순한 추측을 넘어 구체적인 전략적 움직임으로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단순한 군사적 타격이 아니라 체제의 근간을 흔드는 정밀한 수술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거대한 소용돌이의 중심을 아주 냉철하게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이란의 혼란이 한국 경제와 전 세계 에너지 시장에 어떤 도미노 현상을 불러올지 그 깊은 이면을 들여다봐야 할 때입니다. 역사의 변곡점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징후를 냉정하게 읽어내는 분들에게는 세계 질서의 흐름을 이해하는 소중한 통찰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탐구할 이 분석이 여러분의 시야를 넓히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이란의 마지막 카운트다운을 함께 지켜보며 보이지 않는 권력의 움직임을 추적해 보겠습니다.
역사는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철저히 계산된 체스 게임에 가깝습니다. 1979년은 그 게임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힌 해였습니다. 하지만 그 전조는 이미 1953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미국과 영국 그리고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전략적 이익을 위해 민족주의 성향의 모사데그 총리를 몰아내고 팔라비 국왕을 복귀시키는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이것이 이란과 서방의 운명적인 동행의 시작이었습니다. 팔라비 치하의 이란은 중동의 파리였습니다. 테헤란의 거리에는 자유로운 패션이 넘쳐났고 이스라엘의 모사드는 이란 정보기관 사바크를 직접 훈련시키며 형제와 같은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으로부터 생명줄과 같은 석유를 공급받았고 이란은 서방의 최첨단 기술과 무기를 전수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견고해 보이던 동맹 아래에서 변화의 불씨는 조용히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1979년 파리 교외에서 발송된 한 통의 비밀 전문에 주목해야 합니다. 망명 중이던 호메이니는 워싱턴에 파격적인 제안을 보냈습니다. 만약 미국이 군대를 중립으로 돌려세운다면 자신은 정권을 잡은 뒤 서방의 이익을 보존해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거대한 배신의 시작이었습니다. 당시 지미 카터 행정부는 호메이니를 과소평가했거나 혹은 새로운 카드로 활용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영국 정보기관의 비호 아래 호메이니가 테헤란으로 돌아왔을 때 세상은 그것을 민중혁명이라 불렀지만 실상은 치밀하게 설계된 권력의 이양이었습니다. 서방은 팔라비라는 낡은 말을 버리고 호메이니라는 새로운 패를 선택했지만 그 결과는 처참한 역설로 돌아왔습니다. 정권을 잡은 호메이니는 약속을 뒤집었습니다. 이란은 하루아침에 이스라엘과 미국의 가장 위험한 적대국으로 변모했습니다. 세속적이고 번영하던 국가는 폐쇄적인 신권 통치 체제로 회귀했고 한때 형제였던 이들은 서로의 심장을 겨누는 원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이란의 시위와 혼란은 바로 40년 전 그날의 선택이 낳은 거대한 부메랑인 셈입니다. 권력은 결코 영원한 우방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1979년의 그 비밀스러운 거래가 오늘날 테헤란의 불타는 거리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해한다면 현재 벌어지는 이 상황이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역사의 수레바퀴는 이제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과거의 배신이 체제를 세웠다면 이제는 무너진 경제가 그 체제의 근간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신권 통치라는 화려한 포장지 뒤에 숨겨진 차가운 현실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왜 이란의 군부 내부에서조차 균열의 소리가 들려오고 있는지 그 이유를 찾아가 보려 합니다.
권력의 가장 강력한 연료는 이념이 아니라 돈입니다.
연료가 바닥나면 아무리 거창한 신념도 멈추기 마련입니다. 현재 이란의 비극은 그 연료통이 완전히 비어버렸다는 사실에서 시작됩니다. 혁명 전 세계 52위였던 이란의 1인당 국내 총생산 순위는 2022년 기준 131위권까지 추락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치의 하락이 아니라 한 문명 전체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보다 못한 경제 수준에서 국민들은 이미 삶의 의지를 넘어 분노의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한때 풍요를 누렸던 중산층은 이제 하루 한 끼를 걱정해야 하는 처지로 내몰렸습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우리은행과 기업은행에 묶여있던 약 70억 달러의 동결 자금입니다. 이 거대한 자금은 이란 정권에게 가뭄 속의 단비와 같은 것이었지만 국제 정치의 냉혹한 논리에 가로막혀 왔습니다. 한국 정부와의 자산 동결 갈등은 이란 내부의 경제난을 심화시키는 결정적인 방아쇠가 되었습니다.
이 자금이 사실상 차단되면서 리알화의 가치는 쓰레기통에 버려진 종이보다 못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경제적 고통이 서민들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란의 실권자인 혁명수비대는 단순히 총을 든 군대가 아닙니다. 이들은 이란 경제의 절반 이상을 장악한 거대 기업 집단이자 기득권 카르텔입니다. 정권이 이들에게 쥐어줄 보상금이 바닥났을 때 총구는 언제든지 안쪽을 향할 수 있습니다. 1989년 루마니아의 차우셰스쿠 정권이 무너진 것은 시민들의 함성 때문이기도 했지만 결국 그들에게 등을 돌린 군대의 배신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지금 테헤란의 장성들은 깊은 고민에 빠져 있을 것입니다. 침몰하는 배와 함께 수몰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질서와 협상할 것인가. 배고픈 장군은 이념보다 자신의 생존과 자산을 먼저 생각합니다. 정권이 인터넷을 전면 차단하고 정보를 통제하려는 필사적인 노력은 결국 내부의 이러한 치명적인 균열이 외부로 노출되는 것을 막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입니다. 하지만 돈줄이 완전히 끊긴 상태에서 공포 정치는 결코 오래갈 수 없습니다. 경제적 자살을 선택한 정권의 말로는 역사가 증명하듯 항상 동일한 궤적을 그립니다. 이제 우리는 테헤란의 이 위태로운 균열을 틈타 서방의 날카로운 칼날이 어디를 정조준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단순한 경제 제재를 넘어선 은밀하고 치명적인 작전들이 이미 수면 아래에서 가동되고 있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의 최정예 요원들이 준비한 이른바 그림자 작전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그들은 이미 테헤란의 심장부로 깊숙이 침투해 있습니다.
진정한 전쟁은 소리 없이 시작됩니다. 지금 페르시아만에는 미 해군의 니미츠 항공모함이 거대한 위용을 자랑하며 정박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상공에는 수십 대의 첨단 무인기가 24시간 내내 테헤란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며 정밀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제 물리적인 폭격보다 무서운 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국가의 신경망을 끊어버리는 정밀 타격입니다. 이스라엘의 전설적인 8200 부대는 이미 이란의 국가통신망과 혁명수비대의 암호화된 메시지 체계를 완전히 뚫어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른바 스턱스넷 2.0으로 불리는 최첨단 사이버 무기는 이란의 전력망과 핵시설, 그리고 지휘 통제실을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마비시킬 준비를 마쳤습니다. 만약 정권이 시민들을 향해 무력 진압의 강도를 높인다면 서방의 대응은 전면전이 아니라 체제의 머리를 도려내는 참수작전으로 신속하게 전개될 것입니다. 델타포스와 모사드의 합동작전은 이제 더 이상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테헤란 시내 중심부에는 이미 현지 협력자들과 침투 요원들이 거미줄처럼 가동되고 있으며 하메네이의 일상적인 이동 경로와 은밀한 은신처 정보는 실시간으로 워싱턴과 텔아비브의 작전 상황실로 전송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처럼 대규모 지상군을 투입해 영토를 점령하는 구식 전쟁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대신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가장 치명적인 장소에서 단 한 번의 타격으로 권력의 심장을 멈추게 하는 방식을 선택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력을 과시하는 훈련이 아니라 이란 지도부를 향한 아주 명확하고 날카로운 경고입니다. 당신들의 모든 비밀스러운 움직임은 이미 기록되고 있으며 지구상에 도망칠 곳은 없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실제로 최근 이란 내부에서는 최고 지도층의 경호 체계 내부에서 균열이 발생하고 있다는 불길한 첩보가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측근들 사이의 불신이 극에 달한 지금 외부의 날카로운 칼날보다 내부의 배신이 정권에게는 더 치명적인 독이 되고 있습니다. 적의 심장부는 이미 거대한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외부에 보이지 않는 손이 숨통을 조여오는 가운데 이제 지도부는 살아남기 위한 최악의 시나리오를 하나씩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마지막 순간을 위해 준비한 탈출구는 과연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제 테헤란의 감시망이 왜 한순간에 무력화되었는지, 그리고 그 공백을 틈타 누가 어둠 속에서 움직이고 있는지 냉정하게 지켜봐야 합니다. 감시의 눈이 멀어버린 테헤란의 거리에서 이제 도망치는 자와 추격하는 자의 긴박한 게임이 시작되려 합니다. 최고 권력자가 선택한 마지막 망명지는 과연 그에게 안식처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함정이 될까요?
국가의 눈이 멀어가고 있습니다.
이스파한과 테헤란의 거리에서 시민들은 이제 단순히 구호를 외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가로등 기둥을 기어오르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히잡 착용을 감시하고 반체제 인사를 추적하던 이른바 지능형 감시 카메라를 박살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물 파손이 아닙니다. 공포의 상징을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해방의 의식입니다. 이란 정권은 수년간 베이징의 모델을 그대로 이식해왔습니다. 7억대에 달하는 카메라로 자국민을 촘촘하게 감시하는 중국식 디지털 파놉티콘을 꿈꿨던 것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동원해 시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데이터화하고 통제하려 했던 정권의 야심은 역설적으로 그 카메라가 파괴되는 순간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기계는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이 공포를 느낄 때만 강력한 법입니다. 시민들이 렌즈를 두려워하지 않게 된 순간 그 수천억 원짜리 감시망은 단지 고철 덩어리에 불과하게 되었습니다.
더욱 치명적인 실책은 인터넷 전면 차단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정권은 정보의 확산을 막기 위해 국가 전체의 신경망을 스스로 끊어버렸지만 이것은 전략적 자살행위와 같습니다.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는 데는 성공했을지 모르나 그 대가로 정권 스스로도 거리의 실상을 파악할 수 없는 장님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중앙 통제실의 모니터가 검게 변할 때 현장의 지휘관들은 고립되었고 이는 곧 공권력의 집행 의지를 꺾어놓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디지털 통제가 무너진 자리에는 이제 날것의 분노가 채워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감시 카메라 한 대만으로도 수백 명의 군중을 위축시킬 수 있었지만 이제는 수만 명의 군중이 카메라를 비웃으며 전진하고 있습니다. 통제 사회의 가장 큰 약점은 시스템이 한번 신뢰를 잃으면 복구할 수 없는 수준으로 빠르게 붕괴한다는 점입니다. 감시의 눈이 멀어버린 이 어둠 속에서 정권은 이제 보이지 않는 적들과 싸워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디지털 장벽이 허물어진 지금 테헤란의 지도부는 과연 누구를 믿고 누구를 의심해야 할까요? 이 혼돈의 틈을 타 세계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는 동북아시아의 강대국들도 긴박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국은 이란의 혼란을 바라보는 시각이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수조 원의 자금이 얽혀있는 이 복잡한 고차 방정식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이제 시선을 조금 더 넓혀 이란의 불길이 어떻게 서울과 전 세계 경제로 옮겨붙고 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중동의 불길이 서울까지 닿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지도를 펼쳐보면 테헤란과 서울은 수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지만 경제라는 혈관으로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에너지 안보 측면에서 이란의 혼란은 한국 경제에 직격탄을 날릴 수 있는 가장 위험한 변수 중 하나입니다. 한국이 수입하는 원유의 상당수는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합니다. 만약 이란 정권이 벼랑 끝 전술로 이 해협을 봉쇄하거나 분쟁이 격화된다면 유가는 걷잡을 수 없이 치솟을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름값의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물가의 상승과 원화 가치의 폭락으로 이어지는 국가적 재난의 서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앞서 언급한 한국 금융기관에 묶여있던 70억 달러 동결 자금 문제도 다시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 자금을 둘러싼 갈등은 단순한 금융 분쟁이 아니라 한국과 이란 사이의 외교적 신뢰를 상징하는 지표였습니다. 이제 테헤란의 체제가 흔들리는 위기 상황에서 이 자금의 주인은 과연 누가 될 것이며 한국 정부는 어떤 외교적 입장을 취해야 할지 매우 복잡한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한반도의 안보 상황과 비교해보면 이 사태의 심각성은 더욱 명확해집니다.
우리는 북핵 위협 속에서 늘 긴장하며 살고 있지만 중동의 지정학적 지진은 우리 경제의 기반을 흔들 만큼 더 즉각적이고 파괴적인 영향력을 미치곤 합니다. 서울의 투자자들이 밤잠을 설치며 테헤란발 외신을 검색하는 이유는 그곳의 연기가 곧 우리의 주머니 사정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란의 혼란은 우리에게 에너지 공급망 다변화가 얼마나 절박한 과제인지 다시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평화가 당연하게 느껴질 때 우리는 가장 큰 위기를 맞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경제적 계산보다 더 긴박하게 돌아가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바로 권력의 최후를 직감한 지도자들이 선택하는 마지막 탈출 수단입니다. 권력의 정점에 섰던 자들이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했을 때 그들은 가장 예상치 못한 곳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하메네이가 이미 준비해둔 비밀 비행기 뒤에는 어떤 국가적 거래가 숨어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역사 속 독재자들의 마지막 도피처였던 그곳으로 시선을 옮겨보려 합니다.
권력의 끝자락에서 인간은 가장 원초적인 본능인 생존을 선택합니다.
테헤란의 지하 벙커 안에서 하메네이가 느끼는 압박감은 아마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일 것입니다. 모스크바행 비밀 비행기가 대기 중이라는 소식은 단순한 찌라시가 아니라 정권 내부의 심각한 균열을 방증하는 지표입니다. 과거 팔라비 국왕이 이란을 떠날 때 그는 자신의 귀환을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그를 다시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하메네이 역시 지금 같은 길 위에 서 있습니다. 현재 이란과 러시아의 관계는 어느 때보다 공고해 보입니다. 이란은 러시아에 무인기와 미사일을 공급하며 서방에 맞서는 든든한 병기창 역할을 해왔습니다. 따라서 푸틴이 하메네이에게 마지막 피난처를 제공할 것이라는 시나리오는 매우 합리적인 전략적 추론에 근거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거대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러시아 역시 현재 우크라이나와의 소모전으로 인해 내부적으로 상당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과연 푸틴이 자국의 이익을 위태롭게 하면서까지 침몰하는 이란 정권의 수장을 끝까지 보호해 줄 것인가에 대해서는 의문의 여지가 많습니다. 국제정치에서 영원한 동맹은 존재하지 않으며 필요가치가 사라지는 순간 토사구팽의 역사는 어김없이 반복되었습니다. 하메네이가 믿고 있는 모스크바의 안식처가 어쩌면 그를 가두는 또 다른 창살 없는 감옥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혁명수비대 고위 간부들 사이에서도 이미 각자 도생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수뇌부가 해외 도피를 준비한다는 소문이 퍼지는 순간 일선의 군인들이 목숨을 걸고 정권을 지킬 이유는 사라집니다.
이제 테헤란의 운명은 외부의 물리적 타격이 아니라 내부에서 시작된 거대한 불신과 공포의 연쇄 반응에 의해 결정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결국 역사는 침묵하는 다수가 아니라 결단하는 소수에 의해 바뀝니다. 정권의 최후가 다가오는 순간 누군가는 방아쇠를 당기고 누군가는 도망칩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드라마의 마지막 장면은 과연 누구의 손에서 끝이 나게 될까요? 이제 우리는 이 모든 혼돈을 종결지을 마지막 열쇠를 쥔 자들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들이 왜 지금 침묵하고 있는지 들여다보려 합니다.
타옥구는 늘 앞만을 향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가장 가까운 동료의 등을 조준하기도 합니다. 지금 테헤란의 혼란을 바라보는 가장 위험한 시각은 이것을 단순히 시민들만의 순수한 봉기라고 믿는 것입니다. 혁명수비대 내부에 흐르는 기류가 심상치 않습니다. 서방 정보국들에 따르면 이미 핵심 간부들 중 일부는 거액의 자금으로 매수되었거나 혹은 정권 교체 이후를 대비해 비밀리에 서방과 줄을 대고 있습니다. 이것은 민중의 분노를 이용한 정교한 내부 숙청이자 권력 재편의 과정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1989년 루마니아에서 일어난 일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독재자 차우셰스쿠가 무너진 결정적인 이유는 광장의 군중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국방장관의 의문사 이후 군대가 한순간에 시민들의 편으로 돌아섰던 그 24시간의 기적이 체제를 종식시켰습니다. 지금 이란의 군 수뇌부 역시 같은 기로에 서 있습니다. 체제의 수호자였던 자들이 배신자로 변하는 순간 혁명은 그 성격을 완전히 바꿉니다. 겉으로는 민주주의를 열망하는 시민들의 승리처럼 보이겠지만 그 이면에는 기득권을 유지하려는 또 다른 권력 집단의 치밀한 계산이 깔려있을 것입니다. 만약 혁명수비대의 내부 분열이 임계점을 넘었다면 우리가 조만간 목격하게 될 것은 피비린내 나는 내전이 아니라 단 하룻밤 사이에 끝나는 전격적인 권력의 이동이 될 것입니다. 공포정치가 정점에 달했을 때 가장 먼저 부러지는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그 공포를 집행하던 칼날 자체입니다. 이제 테헤란의 밤은 그 숨막히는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과연 내일 아침 우리는 우리가 알던 것과는 전혀 다른 이란을 마주하게 될까요? 역사는 반복되지만 그 결말은 항상 준비된 자들의 몫이었습니다. 이제 이 거대한 지정학적 소용돌이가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메시지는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는 이 혼돈의 끝에서 무엇을 보아야 할지 마지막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역사의 수레바퀴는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권력은 영원할 것 같지만 그 이면에는 항상 필연적인 끝이 존재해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란의 긴박한 위기는 단순히 한 정권의 몰락을 넘어 새로운 시대의 탄생을 예고하는 거대한 진통일지도 모릅니다.
자유를 향한 갈망과 인간의 존엄성은 그 어떤 철권 통치보다 강하며 결국 역사는 용기 있게 일어선 이들의 손을 들어주기 마련입니다. 다만 우리가 다룬 이 모든 분석과 시나리오는 현재 가용한 공개 정보와 첩보를 바탕으로 한 전략적 추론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지정학적 상황은 매우 유동적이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지는 변수들은 언제든 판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정보는 여러분의 비판적 사고를 돕는 도구로 활용되기를 바랍니다. 중동의 불길이 어디로 번질지, 그리고 그 끝에서 우리가 목격할 새로운 세계는 어떤 모습일지 우리는 냉정하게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역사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준비된 자만이 그 흐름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테헤란의 밤이 지나고 맞이할 내일이 과연 인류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질지 함께 고민해 보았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